역시 세계관 원투펀치는 다르네요. 진짜 매콤합니다. 정말 다르네요.
이 경기에서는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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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짝뚝 싹둑 썰어버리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파이팅입니다.
저 끓는 점에 도달했습니다. 가위바위보 성공.
무 그냥 들이받겠습니다.
좋아요. 그네. 야, 키스 아예. 아, 오, 어.
아, 많이 주네.
편하게 편하게 시키기.
아, 나도 진짜 편하게 칠 거야. 편하게 쳐?
나이스 샷.
이렇게 이렇게 가냐?
우와.
오? 와, 씨.
오, 씨.
어, 나 진짜 너무 놀랬다, 야. 무서웠어. 아!
괜찮아?
수습해!
응. 좋아. 이게 더 좋아.
우리의 일 점? 아무 소용없어.
잘해봐.
와. 뭐야.
오.
야, 키스야. 싸가지 없게 나지 마자. 야, 이거 지금 진짜 라이브 떨려.
아. 한 끗 치면 최소 오 분 기다려야 돼.
일 경기에 비해 이 정도면은 양반이야.
근데 왠지 시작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
좀 세지 않냐? 아, 나 이렇게 공손하게 손을 모으게 됐지?
와, 이렇게 한다고 이걸?
나이스, 확실해? 확실해?
아, 좋은 듯 안 좋아.
아.
안 좋아 이건.
현장 체크.
하지만 난 믿어. 하, 숨 막힌다, 숨 막혀.
어, 깰게. 이번 판 마라톤으로 볼게요.
아, 너무 지켜 자꾸. 뭐 키스 이런 거 없냐?
너무 쉽게 잘 쳐버리네.
쉽진 않을 거야.
아우, 아우, 기싸움 봤지? 절대 저거 안 빼주려고.
혼자 섀도우 복싱.
기싸움 봤지?
야, 이게 뭔가 괜히 괜히 쫄리네. 괜히 쫄려.
쫄지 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이거는.
그럼 나는 하고 싶은 대로 할게.
응.
와.
오, 배팅은 목숨 걸고 하는 거야.
지렸다. 잘 친 것 같아.
박정현식 제각으로 칠까? 제각 치면 공이 좋던데.
나이스.
그런 거 안 쳐.
멘트만 던져놓고 퀴즈쇼 지렸다.
어, good shot. Nice. 그럼 누구지? 나, 난가
정현이. 야, 니가 하도 많이 치니까 턴을 까먹는다, 순서.
나이스.
따라가, 따라가. 한 번 더 따라가, 따라가.
어?
야, 그래, 조금 열어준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받아먹기만 해도 올라갈 수 있어.
진영아, 외워. 김남원이 되자. 아무것도 하지 말자. 나 아까 흘렀으니까 살짝. 어쩔 수 없어, 이거.
오, 아, 진짜 다행이다.
오케이. 이슈가 많네. 수습!
어? 응? 아, 야, 알피엠 봐라, 알피엠 봐.
안 멈춘다.
아직도, 아직도 올라간다, 아직도.
스트로크 얼마나 좋으면 저래.
나이스.
제일 부러운 샷. 어떻게 촉촉한데.
물 많이 먹으면 돼.
야, 이런 건 어떻게 풀까?
어, 나이스.
덜. 와, 씨.
와.
오, 아유.
와.
개지리.
아, 끌어올라. 미치겠다. 아.
어, 다행히 억까 나와서 살았다. 어.
그래도 올라왔어요. 해결이
어, 대박.
아, 뭐하냐.
형도 경기 안 되고 하면은 와, 억까 지린다 이런 생각해? 왜냐면 형 운이 항상 좋아. 억까가 없어. 상대방 운 지리게 좋으면 약점 발견.
할 때도 있긴 있지.
오? 오. 본전 가보자. 아, 너무 길어. 아, 이거 계속 이렇게 치네.
장기전 보자.
어, 마라톤.
어, 길게 가자.
회전.
샷. 운 좋네, 이 형. 오!
아,
형, 운 별로 안 좋네?
그렇지. 이거 본 거잖아.
못 봤네.
아!
아!
장난 진짜 심하네.
조졌다, 씨.
와, 브라보.
오, 진짜 잘 친다, 얘. 우와.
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 쳤어.
맞습니다.
음.
올라와.
막 생각했구나. 막 있구나. 아, 봤다. 저 사이로 싹 빠진다. 그리고 딱 소리 질러. 이게 딱 타이밍이야.
어떻게 한다고?
억까 부적 성공.
뭐 어떻게 된다고?
내 재물 바쳤잖아, 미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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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인다.
어.
보인다.
아, 진짜 제발요 선생님들아, 이건
보인다.
육 점.
절반 남았어, 절반. 이기겠는데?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동찬이 형 또 버스 타네. 와, 엄마.
나이스. 좋아요. 아, 브라보, 브라보.
아, 아, 정말 불안하다 갑자기.
되게 신나신 것 같습니다. 와, 나이스. 와, 끌어분다, 끌어불어 그냥.
와, 진짜 짜증날라 그래.
야, 다음 나지?
나야.
아직도 안 돌았어, 턴이?
큐텐 잡은 지 마지막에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
나이스.
그럼 큐텐 왜 잡고 있는 거야? 내려놔.
아, 내려놔 거기서 될 것 같아, 진짜.
아, 뭐해, 얘 왜 저래?
턴이야.
어, 실수로가 없어.
어쩐지 갸우뚱하면 기대하게 되더라.
근데 그거 왜 갸우뚱하는 줄 알아? 아, 어떻게 모으지?
못 모아서.
어려워서 갸우뚱하지를 않아.
오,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와, 내가 칠 땐 막 흐르지도 않아.
아니, 근데 공이 진짜 잘 안 깨진다. 재현아, 보고 싶다.
용사들이여 돌아오세요.
윤민아, 진규야, 너네랑 치고 싶어.
어.
어, 아, 아, 이겼네.
근데 이거 맞추기 너무 심하게 있어요, 선생님.
야야야, 그냥 가. 안 죽어, 안 죽어.
내가 하나만 해볼게, 하나만. 어, 안 죽네?
절반 넘게 뺐어, 우리도. 와, 뭔데 이렇게 정확해?
와, 진짜 정확하다. 진짜 지금 화장실 갔다 와도 계속 치고 있을 것 같아.
오.
그렇죠, 그렇죠. 한 번씩 이렇게 빠져주고 공주네요.
와, 살았어 또.
야, 진영아, 언제까지 그런 거 콩콩물 기대할래?
감사합니다.
따락, 키스, 따락, 키스, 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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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락!
나이스.
미안합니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칠 때마다 나이스 해야겠다. 몇 번이나 했지.
브라보, 브라보.
나이스. 박정현 나이스.
브라보.
와, 진짜 지리네?
와, 오케이.
진짜 뭐야? 어? 이건 진짜다.
와, 드디어 쳐본다. 오랜만. 나 맞지?
아, 정말 정말.
아비, 까비.
뒤로 없지? 뒤로 없지?
아, 아.
뒤로 없지? 오케이.
누나, 형 너무 오랜만에 치니까 몸이 식어.
얘를 어떻게 컨트롤하면 좋을까, 진영아?
살살 쳐. 살살 치면은 얘 한 요 정도만 가고 얘 그 다음에 끌어서 빼면 돼. 너무 살살. 야야야야야.
맞아.
어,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맞았어. 그렇게까지 살살. 그러니까.
오. 가보자. 열한 개밖에 안 남았어, 우리.
터닝. 조절. Good.
우와. 열 개 남았어. 이겨보자, 이거. 아, 나이스!
사이즈 푸하하. 괜찮아.
이렇게?
어, 괜찮아.
Nope.
나이스.
까비. 지린다.
야.
와, 레전드.
와. 오, good shot.
아, 이런 원투를 쳐야 되구나.
오.
와, 안 돼! 일단 역전.
와.
와.
미안.
와. 나머지 사 점?
아이, 아우.
와.
하.
나머지 이 점? 아, 죄송해요.
뒤로? 와, 진짜.
와.
나이스. 나머지 오 점.
좋아요. 오.
아,
성장한
나이스 샷. 빵대에서 동점입니다.
역전해 보자. 아, 길다. 아, 딱이네.
나이스.
너무나 아쉬워버리고. Good shot. 조졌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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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 한 턴만 오면.
아 진짜.
한 번 더!
아.
아!
아, 아,
진짜!
아, 잘 못 치는 공이 나오네 자꾸.
안 죽어, 그리고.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 너무 많이 쳤다.
키스?
아,
오, 그렇지.
오케이.
와,
와.
아, 정말.
와.
까비. 나 약간 간절해지네.
잡힐 땐 안 잡히니까 아쉽네.
여기 오면 그러니까. 빵으로 어차피 튀어서 여기 무조건 타긴 탈 것 같거든. 음. 오케이.
와.
진짜 동산이 대박이다.
와.
공단?
중단이 제일 나은데? 네. 오케이. 됐어, 됐어. 나이스.
마무리.
아. 나이스. 와, 근데 형이 길 알려준 거 진짜
오케이. 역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네.
저희 아시잖아요, 요새 기세 좋은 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당신들 따봉따봉 투따봉 엄청 잘하셨어요.
어, 잘하, 잘하시네요. 네. 아, 구멍이 없어, 구멍이! 뭐야.
아, 오늘 오늘 내가 구멍이야.
아니야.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내일 다시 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끌어분다. 끌어, 불어.
승차감이 너무 훌륭하다. 괜찮았어요?
어. 삼 경기입니다. 현재 이 대 떡으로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 개 이상 금지법 하나 만들겠습니다. 치다가 순서 까먹었으면 열아홉 개씩 치세요.
열아홉 개. 뭐 있었잖아. 이거 있던 애 어디 갔냐고 얘.
Yes.
아, 진짜! 어, 자. 몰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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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빵.
사실 나도 같은 생각. 오케이, 작전 성공. 그렇지. 흔들어야지.
좋아요.
흔들어야지.
좋았어.
몰빵을 외쳐.